자, 앞에서 우리 genetic algorithm의 개요를 배웠고 용어를 배웠으니 이제 genetic algorithm의 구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tic algorithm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진화를 하는 것이죠. Population 해의 solution set를 계속 진화를 시켜가지고 교배를 시키고 진화를 시켜가 더 나은 솔루션이 있지 않을까 해서 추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그게 증명이 되지는 않습니다. 추정을 하고 그것들이 현실에서는 잘 동작하더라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genetic algorithm의 아주 간략하게 된 순서만 한번 제가 적어놓은, 마치 pseudo code처럼 순서만 적어놓은 것이 되겠습니다. 최초는 어떻게 하느냐? Population을 만드는 과정이 있겠어요. Subpopulation을 만드는 과정이 있습니다. 전체 n factorial 개의 어, 우리가 대상 이제 어, full solution set space에서 일부만 일부만 예를 들면 몇 개의 뭐 엑스개의 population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엑스개의 최초 subset sub population에서 어, 우리가 이제 이것은 진화의 루프가 되겠습니다. 진화의 루프가 이렇게 돌게 있겠고, 요것은 우리가 몇 개든지 이것은 arbitrarily chosen, 영어로 어, 적절히 선택된 값이 되겠습니다. 여러 번 이것을 진화를 거듭한다. 사실은 우리가 과거 우리 뭐 예를 들면 원숭이에서 사람이 나왔다. 물론 이 여러 사람들이 뭐 다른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지금은 genetic algorithm 하는 시간이니까 뭐 원숭이에서 사람이 나왔다. 사람이 점점 진화가 돼서 이래 되었다 라고 하였을 때 그러면 이 진화가 몇 단계나 일어나가지고 사람이 될 수 있었느냐라고 했을 때 가지각가지 정확히 알려진 거 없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우리가 최초 sub, 어, 어, solution subset은 우리가 다루는 set은 엑스개다. 이 엑스개를 몇 번이나 바꿔봐야지 우리가 최적의 헤드를 찾아낼 수 있을까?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number iteration은 결국에는 적절히 선택을 하는 것이고 되도록이 많은 값이 되면 좋겠죠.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매 진화 시기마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자손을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손해를 만들어야 되겠다. Offspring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어요. 뭐 한 번에 몇 명의 offspring이나 만들 것이냐는 또 우리가 파라미터로 주어진 것이 되겠습니다. 몇 명이나 만들 것인지는 우리가 또 고민을 해서 어, 절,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 되겠죠. 만약에 한 번에 자손들이 많이 왕창 많이 생긴다고 했을 경우에서는 그만큼 많이 이 해를 없애고 예를 들면 이만큼의 해를 날려 보내고 또 새로운 피를 이렇게 젊은 피를 이렇게 수혈을 해낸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많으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solution set가 그만큼 자꾸 자꾸 바뀌게 되고 solution search의 방향이 마구마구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거는 이 해가 unstable해지겠죠. 대신에 이 개가 처음에 잘 정착이 되지 않아서 솔루션이 지금 중구난방이다 했을 때는 많이 찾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이 처음에는. 하지만 어느 정도 아, 이 근처에는 최적의 해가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느낌이 들면 점점 이것이 찾는 방향을 좁혀 이제 넓힌다기보다는 좁혀 나가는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는 많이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점점 줄여 나가서 조금만 바꾸자라는 식으로 그렇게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number of offspring을 조정해 나가야 됩니다. 되겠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면은 어, select parent를 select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selection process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존 요 세트에서 무조건 마구 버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새로운 세트를 만들어야, 새로운 해를 만들어야 되겠죠. 어떻게 만들겠느냐? 나, 요 중에서 우리가 최적인 녀석들을 몇 개를 선택을 하여서 교배를 시켜서 어, 여기다가 넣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 몇 개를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는 요 과정이 요 과정이 바로 selection 과정이 되겠고, 요 selection 과정이 어, 여기에 있는 selection 과정으로 일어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opulation 중에서 해 일, parent 일, parent 이를 선택을 해서 이 parent 이, parent 일과 parent 이의 genotype을 예를 들면 방문 순서라든지 그런 genotype을 서로 교환을 해줍니다. 조합을 해줍니다. 조합하는 룰도 가지각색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조합을 해주고 조합이 되면은 새로운 형태의 해가 하나 생겨나게 되겠지요. 그래서 조합을 하는 과정이 이렇게 플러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해가 이렇게 생겨나게 되겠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손을 낳았을 때 항상 똑같이 이렇게 막 조합으로만 일어나니까 아이 이런 돌연변이 같으니라고 하는 경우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항상 모든 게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고, 그 약간의 변화를 어떻게 줄 것이냐가 바로 여기 mutation이 되겠습니다. Mutation을 조금 시켜가지고서 하나의 자손해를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offspring이 충분히 채워지게 되겠죠. 몇 개씩 생겨나게 될 겁니다. 될 겁니다. 그럼 그 offspring을 아래와 같이 넣고 그다음 현재의 population을 넣어가지고서 이렇게 어, 어떤 일이 일어나니까 대체를 해주는 과정이 일어난 것이죠. 일부 새, 새 피 넣고 옛날 피 중에 일부 선택해서 없애고 이런 과정을 substitute population에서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아주 여러 번 돌아버리면 그러면 가장 most fittest가 이 진화 끝에 만들어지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genetic algorithm의 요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initial population을 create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부모가 될 두 개의 해를 각 세대마다 자손들을 만드는데 그 자손 하나를 만들 때 부모가 되는 두 개의 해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해를 적절히 조합을 하고 일부 mutation 과정을 거쳐서 여러 개의 offspring 자식해를 만들어내면 그것을 어, 기존 population에 대체해서 넣어주는 과정이 바로 genetic algorithm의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름은 알고리즘이라고 되어 있으나 이것은 아무런 증명이 지금 없는 것이 되겠죠. 논리가 꼭 이렇게 해야 되는 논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이 되겠다? heuristic이 되겠습니다.